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해요. 예. 그리고 지금 참기름 냄새가 아주 고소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청포묵은 또, 또 다이어트 음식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얌얌튜브입니다. 오늘은 탕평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탕평채는 청포묵 무침을 말합니다. 이렇게 하얀 묵이에요. 청포묵은 이렇게 좀 단단해요. 그래서 뜨거운 물에 한번 데쳐보기로 하겠습니다. 팬에 물을 올려주세요. 네, 지금 팬에 물이 끓거든요. 예, 소금 약간 넣어주세요. 그래서 소금이 녹도록 이렇게 저어주신 다음에 예, 묵을 넣어주세요. 묵은 투명해질 때까지 예, 데쳐주시면 됩니다. 또 이렇게 썰어서 데쳐주셔도 돼요. 근데 저는 그냥 오늘 통으로 데쳐서 썰어 보겠습니다. 지금 묵이 많이 투명해졌어요. 이제는 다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중간에 한번 반을 잘라줬어요. 데쳐진 것 같거든요. 이제 건져 보겠습니다. 예, 이제 불을 꺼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 끓는 물에 미나리를 살짝 데쳐 보겠습니다. 네, 미나리 살짝, 살짝만 데쳐 주겠습니다. 미나리가 없으시면 안 들어가도 돼요. 예, 이렇게 해서 바로 찬물에 담가 주세요. 네, 데친 미나리는 찬물에 헹궈서 꼭 짜주세요. 그리고 미나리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아, 저는 오늘 탕평채를 아주 간단하게 하려고 준비했어요. 보통 탕평채는 숙주나물도 들어가고 그게 하는데 저는 그거 없이 오늘 그냥 어, 묵에다가 미나리와 계란 지단 붙여서 김가루에 묻혀서 내겠습니다. 데친 청포묵이 식는 동안에 저는 계란 지단을 붙여 보겠습니다. 흰자와 노른자 분리해 주세요. 알끈 꼭 제거해 주시고 풀어주세요. 흰자, 흰자 먼저 풀어주세요. 좀 거품이 있으면 살짝 걷어주세요. 노른자 이렇게 풀어주세요. 이제 팬에 불을 올려주세요. 네, 팬에 불을 켜주세요. 처음에는 좀 달가주세요. 조금만, 너무 뜨겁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기름으로 먼저 팬을 좀 코팅을 좀 해주겠습니다. 이제 흰자부터 붙여보겠습니다. 조금만 붙이겠어요. 고명으로 얹을 거라서. 네. 그다음에 옆에다 노른자 해주겠습니다. 다 안 하셔도 돼요. 이게 이 정도만 고명으로 쓸 거라서. 네.
네, 이제 불은 꺼주세요. 이제 잔열로 익혀주세요. 들어갈 이제 고명들을 썰어 보겠습니다. 네, 미나리, 미나리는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로 그냥 썰어주세요. 그 다음에 홍고추, 홍고추는 위에 고명으로 그냥 얹을 거예요. 세 쪽 정도. 그 다음에 김가루 있으신 분들은 김가루 사용하시고요. 혹시 집에 식탁김이 있으시면 식탁김, 음, 비닐봉투에, 봉투에 넣으셔도 되고요. 요거를 가위로 썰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부숴서 같이 무치겠습니다. 그래서 비닐봉지에 넣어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부셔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아까 부친 지단 썰어 보겠습니다. 흰자도 이렇게 썰어 주세요. 네, 이제 묵을 썰어 보겠습니다. 가늘게 썰어 주세요. 저는 오늘 채를 썰겠습니다. 또 이게 나박나박하게 또 썰어서도 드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또 그렇게 써실 수도 있고 가늘게 또 채를 썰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좋으신 방향으로 하세요. 네, 썰 때는 제가 이렇게 칼을 이용하겠습니다. 가늘게 채 썰듯이 이렇게 썰어주세요. 네, 이제 양념을 묻혀 보겠습니다. 이제 먼저 참기름을 먼저 넣겠어요. 윤기도 먼저 나고 이게 더 부서지지 말라고 이렇게 먼저 참기름으로 살살 버무려 주겠어요. 보통 한식에서 탕평채는 간장과 식초와 참기름으로 양념을 해요. 근데 오늘 저희는 그냥 소금과 참기름과 통깨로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무쳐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데치지 않고 썰어서 팬에다가 참기름하고 볶으면서 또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데치기가 또 번거로우시면 팬에다가 참기름 넣고 투명해지면 소금과 김가루 이렇게 넣어서 깨소금 넣고 또 마무리하시면 맛있는 탕평채가 됩니다. 또 그런 방법을 또 이용해 보세요. 이제 소금을 넣겠습니다. 저는 오늘 소금을 사용하겠습니다. 간장이 안 들어가고. 네, 통깨. 아까 부숴놓은 김가루.
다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담아주세요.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해요. 예. 그리고 지금 참기름 냄새가 아주 고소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 청포묵은 또 탕평채는 또 다이어트 음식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영조 임금님도 즐겨주셨던 탕평채 꼭 만들어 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